미국의 대통령이 업무를 보면서 머무는 곳을 우리는 백악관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그 백악관 앞에 서 있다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말끔하게 정장을 차려입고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구두도 윤이 나게 반짝반짝 닦았습니다. 손에는 대통령에게 줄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백악관 앞에 서 있는 이유는 바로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대통령에게 꼭 물어봐야 할 것들이 있어서 왔습니다. 첫째는 미국의 경제를 위해서, 둘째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셋째는 아시안 증오 범죄 해결을 위해서. 이 모두 중요한 문제들이고 이슈들입니다. 대통령과의 만남 단 몇 분이면 될 것입니다. 얼굴에는 웃음을 머금 채 당시 우리가 정문 앞에 서서 경비원에게 말을 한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을 만나러 왔습니다. 경비원은 당신의, 여러분들의, 우리의 이름을 물어볼 것입니다. 이름을 대자 이 경비원은 방문객의 목록을 봅니다. 선생님의 이름은 명부에 없습니다. 예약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백악관은 사실 예약을 해도 마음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약속을 하고 또 안에서 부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결국 한숨을 내쉬며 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백악관 앞까지 갔습니다. 대통령이 잔디밭에 나왔으면 얼굴도 볼 수 있는 정도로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곳에서 현관까지의 거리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거리가 천리 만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대통령 사이에는 담장과 경비원들이, 경호원들이, 또 대통령의 비서들이, 보좌관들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들어간다 하더라도 경호원들에게 제지를 당하고 또 백악관의 보좌들, 보좌관들, 또 비서관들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대통령을 만난다고 했을 때 그 장벽은 너무나 높습니다. 또 많습니다. 보이는 장벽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장벽도 문제입니다. 시간의 장벽, 신분의 장벽, 원칙의 장벽 등등 결국 여러분은 혹독한 교훈만 배우고 와야 합니다. 여러분은 대통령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대통령을 만날 수 없을까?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대통령이 여러분을 초청하는 겁니다. 초청하는 것. 근데 만약 정말 대통령이 그런 명령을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앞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장벽의 문제들, 경호원의 문제들, 경비의 문제들, 이런 것들 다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비서관들은 호들갑을 떨면서 경호실에 연락을 하고 지금 대통령이 초청한 사람이 왔다고, 대통령이 아는 분이 왔다고 하면서 경호원들이 달려와서 여러분들을 대통령 앞까지 안내해 줄 것입니다. 백악관으로 들어가는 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수많은 장벽들이 있었는데 그 장벽들을 지나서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관문도 원칙도 경호원도 다 장벽이 되지 않고 무사히 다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달라진 것입니다. 전에는 갈 수 없었던 곳을 이제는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의 위치도 달라집니다. 대통령의 선택을 받고 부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이런 일이 일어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집에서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대통령이 사는 백악관, 한국의 경우는 대통령이 사는 청와대 앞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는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초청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 성전에 있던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쫙 하고 찢어졌다고 기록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마음의 휘장을 찢어라 라는 제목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성금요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초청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들만이 들어올 수 있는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을 없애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올 수 있도록 초청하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우리가 온 우주의 창조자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가까이 나갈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누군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장벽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으로 하면 누군가 휘장을 찢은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로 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성경 말씀에 따르면 휘장은 곧 예수님의 육체를 의미합니다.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휘장이 찢어졌다는 말은 예수님의 몸이 찢겨졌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몸에 일어난 일이 휘장에 그대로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채찍에 찢기셨고 또 대못에 찢기셨고 창으로 찢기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몸이 찢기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문을 얻게 된 것입니다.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성전 뜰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었고, 또 성소에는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었고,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사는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들어가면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지성소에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대제사장들도 들어갈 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들어갈 때 옷에다가 방울을 달고 들어갑니다. 또 다리에는 줄을 묶고 들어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서 제사를 잘못 드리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방울 소리로 밖에서 제사장이 지금 살았는지 죽었는지 제대로 제사를 드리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대제사장이 제사를 잘못 드려서 죽으면 들어가서 시신을 가지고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발에 묶인 줄을 잡아당겨서 그 시신을 지성소 밖으로 꺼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휘장이 찢어진다고 하는 것은 상상도 못하는 일인 것입니다. 어떻게 그 휘장이 찢어집니까? 그 거룩한 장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찢어지는 일은 이 유대인들의 머릿속에서는 있지도 않는 일입니다. 이렇게 휘장은 아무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다고 쳐놓은 장벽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출입 금지 사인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인간은 죄인이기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고 그 사실을 깨우쳐주고 구분하는 것이 바로 성소의 휘장입니다. 그래서 성소의 휘장을 보면서 옛날에는 야, 저기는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니야. 나 같은 죄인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 하면서 이렇게 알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휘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멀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중보자라는 것은 양쪽에 둘 사이를 이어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휘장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왜냐하면 휘장은 출입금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출입금지를 의미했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휘장만 통과하면 누구에게 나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휘장만 통과하면. 그 휘장의 의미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찢기시니까 휘장이 찢어진 것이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 휘장을 다시 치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전의 휘장이 없어졌는데 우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휘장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휘장입니까? 우리는 죄로 인한 죄책감 또 두려움으로 스스로 마음의 휘장을 칩니다. 내가 죄를 지으면 원수마귀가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냐? 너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냐? 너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느냐? 이렇게 속삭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 아이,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 아마 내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 나 미워하실 거야. 하나님 나 야단치실 거야. 하나님 나 싫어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내 스스로 마음의 휘장을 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온전히 온전히 우리와 가까이 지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원하는 때에 언제든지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 사건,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몸이 찢기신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오늘 이 시간 설교를 들으시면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좋아요. 오늘 말씀 중에 아, 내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제 마음껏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다. 내가 비록 죄인이라도, 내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내 공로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나는 얼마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다. 이 사실 하나만 믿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기뻐하세요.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천국에서 잔치가 열린다 그랬잖아요. 잔치가 뭡니까? 기쁨을 표현하는 자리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은 죄인을 반겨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죄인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요. 오늘 죄인 때문에 기꺼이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죄인이 오면 어떻게 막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죄인 때문에 오시고 죄인 때문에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 땅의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쉽게 이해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는 죄인들이 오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주인이시니까. 누구든지 우리 교회에 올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편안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도 옛날에 죄인이었잖아요. 여기 죄인 아닌 분이 계신가요? 저를 포함해서 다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죄인이 구원을 받아서 교회에 나오게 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죄인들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바로 죄인 때문이라고 하는 것, 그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믿지 마세요.
우리 인간의 마음은 조변석개입니다. 갈대와 같습니다. 아침에 마음이 다르고 점심에 마음이 다르고 저녁에 마음이 달라요. 또 여러분 마음속에 밀려드는 죄책감, 죄로 인한 죄책감 믿지 마세요. 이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 막연한 여러분의 상가, 상상, 추측 이런 것들 믿지 마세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실 것이라고 추측으로 말하는 원수마귀의 속삭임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몸이 찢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쫙 하고 찢어졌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가기 위한 치장도 필요 없어요. 또 선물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뭐만 있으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있어요. 어, 좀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은혜로 잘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는 이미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 세상에는 우리 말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게 가로막는 휘장이 있어요. 휘장이 있어요. 근데 너무나도 죄송하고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목사가 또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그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는 휘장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들의, 주의 종들의 신뢰가 땅에 떨어졌어요. 또 그리스도인들 하면은 이제는 막 혀를 내두르고 고개를 흔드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옛날에는 그래도 목사라고 하면은 조금은, 조금은 좀 이렇게 존경하는 눈빛으로 봐줬는데 요즘은 목사라고 하면 아예 의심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교회 직분자라고 하면은 그냥 위를 눈으로 위아래를 막 훑으면서 막 이렇게 의심의 눈길을 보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그렇지 않은데 한국은 아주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교회는 사라져야 될 암적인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렇게 지탄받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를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그 사람들을 탓해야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 잘못이라고, 너희가 잘못 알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방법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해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찢겨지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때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된 우리가 찢겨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가로막고 있는 장벽이 우리라고 한다면 우리 자신을 치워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처럼 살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또 자신을 찢는 희생과 섬김과 사랑으로 이제부터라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답이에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정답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그대로 있으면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열매도 맺지 못하지만 썩어지게 되면, 죽어지게 되면 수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슨 뜻입니까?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수님처럼 몸이 찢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과 피를 다 쏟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질 때, 그럴 때 이 세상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찢어진 휘장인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될 것이고, 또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 영생을 얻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벽예배 성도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 날 우리 좀 무거운 이야기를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또 은혜로 잘 소화시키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찢기심으로 휘장이 찢어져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했습니다. 이 예수님처럼 희생과 섬김과 사랑으로 우리가 찢어지고 죽어진다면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보게 되고 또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의 휘장을 찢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